일단은 영지의 지난 했던 것들을 보면서 유일한 단점이 나는 지금 나이 또래보다는 조금 더 성숙한 랩을 하고 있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그거를 좀 뭔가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비트를 이제 준비를 했어.
아, 이거는 빨리 그 저기 월드 DJ 페스티벌 이런 데 갖고 와서 공연하고 싶은 그런.
아, 그죠. 이게 어찌됐건 어린 친구들의 축제인데 페스티벌 음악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서 우리가 좀 축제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이제 피처링진을 잘 정해서 해야 될 것 같아.
신나고 좀 약간 밝고 좀 마음이 가벼워지는.
그렇지. 이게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점프가 좀 중요해. 훅에서 얼마나 무대를 잘 도냐.
그렇지. 그렇죠.
그럼 점프력 순으로 한번 나열을 해볼까요?
서전트 점프를 우리가 측정을 해가지고.
제네더질라도 점프력 괜찮고 팔로 형도 점프 나쁘지 않은데 쿠기도 점프력이 높아. 거의 소림사 수준이야. 어, 누구죠?
나오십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
그 멘토님들이 점프력 순으로.
너가 1등이었거든.
서전트.
어떻게 내려왔네.
<laughs> 요거는 우리가 통통 튀어다니면서 강시처럼 <laughs> 그렇게 공연을 해보자고.
제가 못 올라간 무대여서
이제 세미파이널에
작년이 생각나더라고요. 쇼미더머니가 생각나가지고 살짝 남아있던 한을 좀 풀었어요.
사실 난 정확히 그 지점을 느꼈거든. <laughs> 진짜 이 verse가 허투루 쓴 verse가 아니야.
맞아. 근데 이거 레전드 찍을 수 있어.